아니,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아니, 한국머더 오분가 모드가 제가 했을 때는 얘 말고 그냥 오분가가 있었는데 이게 업데이트가 된 건지 왁구가 더 못생겨졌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자, 님들 들어왔거든요? 오, 핏! 이거 센즈 아니야? 아니, 센즈 폭삭 늙었네.
안녕하세요. 샌즈티비의 샌즈입니다.
어? 와, <laughs> 진짜 얼굴 살벌한 거 봐. 와, 그 와중에 낑겼다. 얼굴 진짜 살벌하네. 어? 못 보여주고 싶어! 아이, 아이, 무관이잖아. 근데 무관도 재밌어, 이 게임은. 어, 어, 아, 뭔데? 아, 뭔데? 아, 어, 얼굴 길어진 거 봐. 무슨 원숭이야? 와, 깜짝이야, 이씨. 아, 센즈 부금, 잠깐만. 이거 저작권 걸린 거 아니겠지? 아, 이 센즈 괴물 이거 날, 날 자꾸 걱정스럽게 만들어. 아, 근데 괜찮습니다. 당한 사람이 제가 아니니까요.
너 인성 문제 있어?
<laughs> 나도 그 특색 있는 분가 하고 싶은데 그거 어떻게 하냐? <laughs> 아씨, 뭐야 이 게이 같은 오분가는. 아니, 이런 게이 같은 오분가로 걸리면 어떡해. 아, 너무 시끄러워. 안녕하세요. 오케이. 아, 정신없어 진짜. 잠깐만. 어우, 시끄러워. 이 부끄부끄한 오분가.
안녕, 이번에 새학기 입학하게 된 에프포 구준표라고 해.
아, 구준표가 아니라.
금잔디라고 해. 도대체 나의 짝사랑 어디에 있는 거야? 어, 저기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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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빨리 나와! 짜! 안녕히 가세요. 오빠, 오빠 미안해. 아, 죄송합니다. 현타가 역겹네. 자, 부끄부끄 오분가였습니다. 예! 나 일진이야. 내가 저번 영상 보니까 더럽게 못 맞췄더라고? 근데 이번에는 그런 일이 없을 거다. 어? 와, 씨! 아, 나 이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오분가가 진짜 제일 못생겼네, 이거. 어딨어? 아니, 이 원숭이 오분가 진짜 겁나 못생겼네. 오호, 오호, 누구야? 아울로틀이야? 아울로틀 나가! 아. 오, 뭐, 아, 깜짝이야. 아, 와! 아, 진짜 건어! 잠수 타고 있냐, 진짜. 오, 오, <laughs> 진짜. 개, 아, 막힌 길이야. 아.
어, 이상하게 해서 건너가 걸린다고? 안키 못해. 안키 못해.
건어 찾는 방법. Step 원. 동선을 체크한다.
자, 일단 동선 체크, 동선 파악 후.
Step 투. 손석구를 찾는다.
오, 손석구형, 석구형 위치를 알려줘.
어, 건물 아니야.
알았어, 내가 지금 갈게. 석구형 기다려. 오, 들린다. 와!
좆됐다.
오케이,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이, 쉣. 와, 뭐야. 잠깐만. 야, 지하 쪽으로 땅돌샷을 시도하는데? 와, 쌉고수네. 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니, 잠깐만. 저거 어떻게 죽여? 내가 지하로 가주면 되지. 와, 깜짝이야, 씨. 아.
지랄 염령 쌈 싸먹기 자빠졌네 개새끼.
씨. 아니, 팀킬을 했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오빠. 죄송하다.
와, 씨. 아니, 확률이 무슨 사십육 퍼센트. 서버 인원이 네 명밖에 없네. 님들 진짜 구라 안 까고 십 초 만에 끝낼 그 카운트 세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십 초 만에 끝나긴 끝났죠? 아니야, 사람이 없으니까는 자꾸 직업이 걸리네? 오히려 좋아. 에, 또 직업 걸리겠는 건 아니네. 오케이, 뭐야. 어디서 들린 소리야 이거? 사플이 참 기묘하네. 아우, 쉣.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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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분가 원거리 공격이 돼? 이건 진짜 몰랐네? 진짜 사람이 없으니까 직업이 하루 종일 걸려. 사람이 없진 않네요. 아, 깜짝이야. 그래, 와야지. 와야지. 어, 뭐야! 와, 잠깐만. 아, 저 오분가가 제일 못생겨서 진짜. 와, 아, 아, 죽으니까 더 못생겼어. <laughs> 못생겼다. 오, 나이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 진짜 못생겼다. 자, 무빙. 아, 죽으셔야지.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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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잠깐만. 자, 여기서 점프각을 점프! 아.
어? 아니 삼 퍼센트인데 오분가 걸리는 건 뭐야? 나 아쉽게 졌다고 지금 한길리스 형님 나 배려해준 것 같아. 감사. 아, 뭐한 놈이야 저건 또. 내 이름이 언급된 적이 없는데 왜 갑자기 빅진이 누구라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온 사칭이라고 이러고 있어. 아, 채팅 겁나 킹받아 진짜. 아니 안다! 어! 어! 빅진님, 그 제가 땡땡에서 본 니까 똑같은데 죄송하지만 어쩌라는 거죠? <laughs> 뭐야, 몰라? 몰라? 분가형, 분가형 뒤쫓아가기. 분가형 뒤쫓아가기. 야, 진짜 모른다. 와! 진짜 직업만 디립다 걸리네. 나 진짜 한국 모드 일반 게임 했을 때는 진짜 직업을 진짜 거의 못 해봤는데 이거 뭐 직업만 밥 먹듯이 걸리는구만. 어, 저 북구북구 금잔디 오분가다. 어! 아, 못 맞춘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수구린 거야 저거? 아, 형님 그럼 맞잖아요. 인중에 콕? 어, 안 맞네. 아니, 이마에 콕? 뭐야? 옆구리에 콕? 뭐야? 너 가봐. 너 가봐. 가! 빨리 가봐. 에이, 안 죽어! 아니, 꼈대. <laughs> 야, 근데 안 죽어. 꼈대. 에헤, 에헤. 콧구멍에 콕? 뭐야? 안 죽어. 콧구멍에 콕? 안 죽어. <laughs> 뭐야 이거? 야, 안 죽어! What the fuck? 마지막으로 학살하고 끝낸다. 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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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다. 안 해.